If I was a flower growing wild and free, all I'd want is you to be my sweet honeybee. If I was a tree growing tall and green, all I'd want is you to shade me and be my leaves. If I was a flower growing wild and free, all I'd want is you to be my sweet honeybee. If I was a tree growing tall and green, all I'd want is you to shade me and be my leaves. All
음, 머리하고 출근을 하겠습니다. 좀 늦잠 자서 아침 운동을 못했고, 이건 비쳐가지고 안에 이런 이너를 하나 받쳐 입었습니다. 동생이 크다고 해서 저 준 건데 저한테는 딱 맞아요. 정신이 하나도 없네. 이거 어제 매니큐어 정리한 거.
지금 이백사십육 번.
어디더라?
아니, 어디지? 성수동에 일동 백일 호라는 가정식 백반집 왔어요. 이쁘다. 당기세요. 괜찮다. 음. 이제 운동을 하러 가도록 할게요. 지금 다섯 시 이십 분입니다. 이제 운동을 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올해면 벌써 이천십팔 년도 끝나네요. 수요일 오전 운동 하고 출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타다 보니까 이십삼 킬로미터 탔어요, 오늘은. 이제 출근 준비를 하겠습니다.
아, 머리하고 출근 준비하고 오겠습니다. 이제 머리 다 했어요. 머리를 다 했고 이제 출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향수를 뭘 뿌리지? 괜찮다. 귀여운데요? 맞나? 귀여운가? 이렇게.
매출액이 삼조 원인데 아무리 실적이 안 좋다 하더라도 이 정도.
여러분, 저 이제 출근합니다. 콩아리 안녕. <laughs>
뒤편에서 번호 불러드릴게요. 받아서 이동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음, 이거 언제 먹어도 안 질려요. 하고 가겠습니다. 갔습니다. 지금 카메라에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좀 약을 갈게요. 여러분은 유튜브 영상 어떤 거 보세요? 저는 아침에 운동할 때 보는 영상이 있어요. 김미경 강사님 영상 되게 좋아하고 제 삶에 힘이 되는 말들을 좀 이렇게 찾아서 보는 편이에요. 그리고 그 김창욱 강사님 너무 좋아합니다. 옛날에 어디였더라? 세바시에서 처음 봤던 것 같은데 그때 그 강사님 그 영상을 보고 강연을 보고 어, 제 마음이 굉장히 위로가 됐던 기억이 나요.
그때 뭐 때문에 힘들었는지 잘 기억은 나진 않는데 항상 지나고 나보면은 제가 그 시기에 어 뭔가 우울하고 굉장히 힘든 일이 있어도 시간이 지나고 나면은 좀 잘 기억이 나지 않고 그런 힘든 일이 있어도 시간이 약이구나라는 생각도 막 들고 뭐 어쨌든 뭐 그렇습니다. 음, 전 좀 성격이 <laughs> 그 스트레스를 그렇게 받더라도 좀 잘 쉽게 까먹고 그런 편이에요. 좀, 좀 단순한 것 같아요. 제 스스로가. 라고 합니다. 내가 누군지 모를 때라는 영상이에요. 뭔가 제목이 끌리잖아요. 저는 항상 뭔가 제목에 임팩트를 느끼고 그 영상을 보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뭔가 지치고 할 때는 뭔가 자신만의 그런 위로하는 방법을 좀 찾는 게 가장 저는 중요한 것 같아요. 나이가 들면 들수록 어, 남에게 어떤 나보다 인생을 오래 산 사람에게 조언을 구하는 거는 저는 한계가 있다고 봐요. 어쨌든 내 인생의 주인은 나고 그 선택을 하는 것도 나고 그 선택에 따른 책임도 나에게 있기 때문에 점점 뭐 제가 많은 나이는 아니지만 나이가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나 혼자 있는 그 시간을 다 잘 이렇게 활용해서 쓰려고 하는 편이고 어 좀 저 스스로 이렇게 독대하는 시간을 좀 많이 가지려고 해요. 그래서 책도 읽으려고 노력하고 이런 강연 같은 것도 들으려고 노력하고 뭐 그렇습니다. 어쨌든 이 영상 강연 조금 보다가 바로 들어갈게요.
오늘 수요일도 우리 화이팅 하도록 합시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아이고, <laughs> 이제 밥 먹고 원래 오늘 외근 갈 일이 없었는데 급하게 생겨서 외근 가고 있습니다. 어, 춥다. 수다닥. 이거 선물 받았는데 되게 따뜻하네요. 후다닥 갔다 오겠습니다. 안녕. 아직도 아침에 먹었던 거 마시고 있어요. <laughs> 한 봉지 주세요. 아, 오늘도 붕어빵을 샀습니다. 이제 들어갈게요. 너무 춥다.
일단 이 책을 하나 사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도서관 조용하니까. 한 시간 탔고 이십사 킬로미터 탔네요. 목요일 운동 끝! 목요일 운동 끝났습니다. 이제 샤워하도록 하고 이제 출근 준비하도록 할게요. 출근 준비할게요. 오늘은 목요일 후다닥 머리를 하고 출근 준비할게요. 고데기. 머리 아침에 맨날 이거 하려 귀찮은데 그래도 제가 좋아하는 컬이 딱 나오기 때문에 귀찮아도 합니다. 여러분 이제 머리까지 다 했고 옷 입고 출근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머리가 뭔가 정전 잘 된 느낌? 밖에 너무 추워요. 오늘 완전 한파래요, 한파.
나가보니까 둘이 있다. 출근합니다. 추워도 저는 아이스 커피를 마십니다. 오브링도 다 마셨어요. 음. 음. 약간 뽑을 게 있어서 뒤에 상, 사무장실 잠깐 왔습니다. 있나? 오늘 동생 내려온다고 해서 같이 만나서 앙버터 사가려고 왔습니다. 동생 회사 쪽에 왔어요. 지금 갑니다. 와.
잠깐만. 어?
I guess you wonder where I've been. I guess you wonder where I've been. I guess you wonder where I've been.
짐이 많습니다, 오늘. 아이고, 출근할게요. 오늘 이천십팔 년 그리고 앞으로 토요일 출근 맞아.
I guess you wonder where I've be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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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guess you wonder where I've been.
누가 쓰지 못하는 샀습니다. 나무 모양.
There goes a sight from my soul. There goes a sight, there goes a sight.
Now there goes a sight from my soul. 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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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re goes a sight from my soul. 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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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re goes a sight, there goes a sight. I, I,
이게 모르는 다 말이죠. 어디
I think it's all angels just walk by. There goes a sight from my soul. There goes a sight, there goes a sight. Now there goes a sight from my. There goes a
응.
Just walk by. I think it's all angels just walk by. There goes a sight from my soul. There goes a sight, there goes a sight. Now there goes a sight from my. There goes a
응. 국수 끝? 좋다. 주말인데도 사람 꽤 많고 좋아요. 좋습니다. 아, 오늘 어제도 못했네요. 지금 읽고 있는 책은 이건데 되게 좋은 말씀도 많고 좋습니다.
I
Cannot even begin to explain the way that you fucking with my brain. Subtle hints that I'm throwing your way only show me all the more oblivious you can be. Oh.